Thank you. 나왔습니다. 오늘 그 티켓을 이지북으로 예약을 했는데 페낭 가는 거, 버스 예약이 자꾸 안 돼가지고 하루 종일 붙잡고 있네. 숙소도 페낭 예약했는데 버스가 안 붙네. 버스가 결제가 안 되네. 결제가. 와, 어디서 끊는지 몰라가지고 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티켓 예약한 거 끊으려고. 근데 알고 보니까 저희가 아니더라고요. 이지북이나 인터넷에서 예약하면은 여기서 티켓을 발권할 수가 있다고 하니 엄마한테서 한참 기다리네. 아씨, 지금 물이나 좀 사고 가야지. 제일 싼 거 1.5달 하나로 한 400원 정도? Is here right? Thank you. 여기 쿠알라룸푸르에서 페낭에서 4일 있다가 4일 뒤에 랑카위로 가려고 계획 중입니다. 가격은 여기가 얼마야? 그 페낭까지 가는 버스 티켓이 38링깃이니까는 하나로 11,000원 정도? 비행기로 가는 것도 있는데 비행기는 한 3, 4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제가 거지인 관계로. Sorry, excuse me. Is here gate number 1?
Yeah. Sit down.
Okay. 여기 TBS가 쿠알라룸푸르에서 제일 큰 그 버스 터미널이라고 하더라고요. 페낭에 그 랑카에 가는 김에 잠깐 그냥 들리려고 했는데 그 친구들이 페낭 다 이쁘다고 해가지고 한번 한 3박 4일 동안 있으면서 한번 둘러볼 예정입니다.
Belum. Not yet.
나 예?
This one to Kelantan.
오케이. 아, 이거 아니라네요. 도대체 언제지? 분명히 버스 탑승 시간 출발 시간 10시 반인데 짐 싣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 3위.
버터워스는 좀 기다리라고 하네요. 저 이제 버스 탔고 제가 21번 창가 쪽인데 아씨 옆에 아저씨가 창가 쪽에 앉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통로 쪽에. 그래서 여기서 버스 타고 한 5시간 정도만 가면은 페낭 버터워스에 도착해서 버터워스에서 이제 페리 타고 그 섬 조지타운으로 들어갑니다. 출발. 아, 휴게소 도착했는데 지금 시간이 2시 13분. 아, 앞으로 한 3시간 정도 더 가야 되는데. 아, 엄청, 버스 안에 엄청, 에어컨 엄청 세게 틀어놔가지고 추워가지고. 이랬는데, 아, 나오자마자 엄청 덥네, 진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휴게소 엄청 크네. 아, 지갑 안 들고 왔는데 배고픈데. 와, 뭐 많이 파네. 아, 기도실인가 봐. 아, 기도실. 뭐고? 문을 왜 안 열어놨노? 아, 더 뒤지겠는데? 아, 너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와, 지금 50센트밖에 없는데. 아, 돈 가지고 내줄 걸. 아, 이제 버터워스 여기 정류장에 도착했고, 이제 페리 타고 페낭 섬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시간이 한 4시 반이니까는 거의 딱 한 5시간 도착했네요. 아, 내 꿈에서 본 것 같아, 이거. 내 꿈에서 봤어. 진짜 진심. 아까 버스 타고 올 때도 옆에 말레이시아 남자 그냥 같이 딱 있으면서 막 핸드폰 보는 것도 꿈 꿨었고, 그리고 지금 이것도 꿈에서 본 것 같아, 이거. 진심. 영화 페리 타는 건가?
엄청나구만. 근데 내가 티켓 어디서 사야 되노? Sorry, excuse me. Where can I buy ferry ticket? Yeah. Downstairs. Thank you. 5시 10분. 4시, 5시 10분. Yeah, can I have a ticket to Georgetown? Yeah. Yeah, one person. How much?
Ferry je. Dua orang.
Ah, okay.
Bayar, boleh bayar cash lah?
Yeah, I got Visa card. Yeah. But it's not contactless. It's insert. Yeah.
Kan macam ni?
Yeah. Yeah, thank you. This is ticket. 아, yeah, thank you. 티켓 샀고 이게 현금은 안 되고 카드로만 살 수 있는데 이게 2링깃 정도니까는 하나로 한 600원 정도? 오케이, 이렇게. 여기서 이제 페리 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안에 화장실은 없노? 아, 야, 1894년도에 전기배가 있었어. 버스 터미널에서 이 페리 선착장까지 이어져 있어가지고 편하네요. 탑승. 여기서 이제 버터워스에서 조지타운까지 하면 15분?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와, 엄청 크네 생각보다. 오우. 여기가 아닌가? 출발 도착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하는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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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여기가 조지타운. 그 영국 뭐라 뭐라 했던 것 같은데. 아, 까먹었네. 영국 뭐 총리인가 뭔가 여기 와가지고 뭐. 그래서 뭐 조지타운이라고 지었다고. 또 여기에서 이제 또 숙소로 어떻게 가지? 그래서 어디서 가야 되지? 아씨, 걸어서 20분이나 걸려. 101번? 101번이 어디지? Where can I get Kelawai? Flat Kelawai.
Okay.
Flat Kelawai.
Lawai. I can take bus 101.
One.
Ah.
오, 이거 맞나? 이거 아니다. So, excuse me. I wanna go Flat Kelawai. 아, this one? This bus? Yeah. Thank you. 아, 이거 타면 간다고 하네요.
Diam diam ah, sorry ah.
How much?
Where you go?
Flat Kelawai?
Kelawai.
Yeah.
4, 140.
140? 와, 더워. 자, 그래서 버스에 내려서 모모스테이 찾아야 되는데. 모모스테이. 뭐 잠겨있네. 지금 어디서 가져가는 거? 아, 저 벨이 있구나. 현대텔레콤인데 현대 안 되노? 씨. 미쳤네. Hello. 아니, 어떻게 하노? 번호 없노? 아씨, 모르겠나. 아씨, 여기 많은데. Hello. Oh, it's locked. Oh, how can I get in there? I don't know.
This.
Yeah.
Oh,
You too. Here. Yeah.
you. Oh,
Yeah. I'm unlocked now, but it's locked.
So I don't know this hotel number.
Oh.
Yeah. What is number?
Mm.
It's too not working. Do you know this hotel number?
Sorry, I English not very.
Ah, yeah. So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China.
Oh, yeah. I'm from Korea.
You?
Yeah, <laughs> Korea. So this day, Chinese Happy New Year. This day. Oh, yeah. 중국 사람이라고 하고 지금 중국 명절인가 봐요. 어쩐지 중국 사람 많더라. 아, 우여곡절 때 들어왔네. 아, 이메일에 그 key box 있는 데랑 다 나와 있더라고요. 비밀번호랑. 아, 이 키 이렇게 받아가지고. 변기, 변기, 변기. 아, 변기랑 샤워실 합쳐져 있네. 이렇게. 여기 이메일 자세히 보니까 여기서 그 카드 키를 찾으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 번호도 이메일에 다 있길래 여기서 꺼내서 이걸로 찍는. 아, 그거 모르고 한참 기다렸네. 역시 사용 설명서를 제대로 봐야 돼. 도와주려고 해도 예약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근데 내가 한국 사람인 거 알면 중국어로 말하고 번역은 한국어로 해줘야지.
You are the video this
아, 유튜버.
Yes.
Yeah.
<laughs> I have a camera.
<laughs> Yeah. You lot of camera?
Yes.
Oh, really?
This is
Oh. What do you do? You YouTuber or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Yeah.
拍做摄影相关的。
Oh, so amazing.
<laughs>
I wanna be a photographer. Yeah.
Wait.
A little. <laughs> 내부는 이렇게 진짜 딱 혼자 자기 좋은 공간. 아, 살짝 내한테 좁을라나.
아, 녹화 안 됐었구나. 아, 이 친구가 말레카에 있다가 뭐 갔다 있다가 여기서 24일 날 여기서 중국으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 친구랑 같이 밥을 먹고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일단 정리 좀 하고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We're all set, let's go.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Turn left on Jalan Kelawai.
GoPro? Yeah, GoPro. So which city you from?
In 200 meters, turn left on Jalan Burma.
Beijing or 광동? 이 친구랑 같이 지금 차이나타운 와서 중국 음식 먹으려고.
饮料他要一个。
치킨이랑 치킨. 닭. 오. 이게 무슨 치킨인지 모르겠네요. 치킨 숲? 밥에 양념이 된 거야. Good. Is that okay? Yeah, good. 저 이제 밥 먹고 나왔고 이제 그래서 뭐지 street 가자는데 뭐 어딘지 모르겠네. 따라가고 있네. 다 저기 여기 근처 다 중국이에요. 길은 있구나. 근데 카페. 이거 리버풀 카페인가 보네. 리버풀.
Yes, hello.
야, 야, I love Liverpool.
Want fried noodle, fried rice? Any white coffee?
야.
Black coffee?
휴. 아, 근데 여기 지금 엄청 크네. 와, 씨. So where are we going? There? Okay. 아, yeah. Thank you.
Oh, stop.
Happy, happy.
아, 엄청 크나 여기가. 저 이제 숙소 도착해서 샤워하고 왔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탁할 게 좀 많아가지고 지금 세탁소로 가고 있어요. 오늘 세탁 좀 맡기고 그리고 들어가서 밥을 좀 먹고 갈 예정입니다. 여기 문 닫혔나? Hello.
Yeah.
Yeah, good morning. This laundry.
Okay, so take tomorrow.
Faster.
You want take the today?
Today, yeah.
2 o'clock, okay.
2 o'clock?
Ah, okay.
Oh, yeah.
So I 6 p.m. I close. Okay.
Okay, yeah. 와, 1.6km.
Yeah. 14.40 cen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Yeah.
Put here. One bag put here.
Sorry?
This one bag you put here.
Oh, yeah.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아, 맡겼고 6시에 문 닫는다고 2시쯤 찾으러 오라고 하네요. 그럼 저는 그동안 숙소에서 뭐 점심 좀 먹고 편집 좀 하다가 옷 좀 찾으러 와야겠어요. 은영 누나들 오늘 가네. 현실.
Okay, bye bye.
Thank you, bye. 이렇게 세탁물 찾았고 엄청 포장까지 잘해주고 나중에 한번 봐야겠어요. 숙소 돌아가서 이거 세탁물 좀 옷 좀 놔두고 수상가옥 한번 가보려고. So is it going to container hotel? Yeah. How much? 1 5. 아, 다 사람이 많네. Sorry, excuse me. Sorry. 아, 이제 버스 내렸고. 와, 버스 내릴 때마다 땀나네. 와, 죽겠네, 죽겠어. 이제 좀만 걸어서 가면은 도착합니다. 사원인가? 술은 뭐지? 물인가?
Welcome to 충체터. 19세기에 만들어졌고 하나는 180, 하나는 75가구 정도 있다네 여기. 아, sorry. Oh, restaurant. Okay. Hello. One person. Yeah.
You wanna sit outside or outside?
No, outside.
Right?
Yeah.
Yeah, okay.
Can I see anywhere? Thank you. Can I have this one? Original wings?
Original wings.
Yeah. Okay. Thank you. 뭐라고? 아니 찍고 있다. 욕하지 마라. 씨. <laughs> 어, 고맙다. 아, 이거 장난. 이거 러브 레이저라는 곳인데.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Oh, Korea. Oh, you are blogger?
아, 유튜버.
Oh, YouTuber.
Yeah.
Oh, what's the name of YouTuber?
아, it's a Roman tree. Roman tree.
No
Man tree.
Yeah.
Okay, today I charge.
Yeah. Thank you.
No entry.
Yeah. 여기서 걸어서 한 30분 정도면은 숙소 갈 수 있길래 아, 그냥 걸어가야지 했는데. Hello? 아니, 아유, 갑자기 어떤 할머니가 막 갑자기 막 come here 막 이러면서 뭐 와보라더니 막 뭔지 궁금해서 보니까 막 자기랑 막 안 자겠냐고 막 그러길래 아씨 됐다고 진짜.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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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웬만하면 걸어가지 마세요. 진짜 그냥 어우 시급했네 진짜. 택시 타면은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저는 좀 걷는 거 좋아하거든요. 걸으면서 막 이것저것 보고 막 하는 거. 아, 근데 소름이네. 아, 길 잘못 들어서 한 40분 걸은 것 같네. 일단 전 이렇게 숙소 도착했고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가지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